편입니다. 옆집일까? 네, 이 편입니다. 어, 여기 침대 있네. 알았다. 아, 아, 왜? 똥개! 아, 치... 아니! 아니! 맛군족해! 안녕하세요. 다시 이 편입니다. 네, 이 편은... 똥개 파워! <laughs> 하진 이거 영상 영상적으로... 찍어 려버려아 여기 영상 찍고 있는데 똥개 타고 하면 안돼 우리 욕먹어 네 이렇게 이, 님들 아니, 언제 와요 진짜, 이, 애들 고 있어 아니 님들 언제 와요 게릴라 <laughs> 님들 언제 와요

아야, 좋은데, 뭐. 음, 아, 디 빵에, 빵에, 빵에. 뱅뱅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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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빵빵빵빵빵빵 네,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치지 마. 포스샵이다, 이 자식아. 나무라한테 마검 줄 사람. <목소리> 벌써 이러고 어요 야, 얘 왔어 있어. 그렇지, 그렇게지는거 아니잖아. 다 하지 마라. 아. 이거, 이거 어차피 그런 거안 했어. 저한테 아이템 좀 주세요. 자, 나사 먹어. 거야. 이런 이런 걸 갖고. 야, 말좀해왔어 여기. 디 <laughs> 어디? <웃음> 어디요? 여기 여기. 예, 예. 어디, 예, 어디. 손님 예, 여기 손님 와줬어요. 예, 여기 손님왜 이리 많아? 얘다 <목소리> 죽여. 다 죽여. 저한테 말고는 살어. 와, 이런 거다 보여. 영나오는 노래. 아, 뭐야 이거? 영나오는 노래? 어. 노노. 뱅뱅뱅. 어, 다 죽이고 있어. 안녕 일본 가. 빵빵. 차리. 아, 이거 왜 징징이들. 징징이야. <laughs> 안 들어. 징징이야, 빨 네. 들이 죽였다 아저초코줘 초코 초코가 네들 도와줄게 징징이들 너무 세네 <laughs> 이것으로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<laughs> 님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이하이요이 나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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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이. 나이. 나 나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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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이. 나 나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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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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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나다